7월 31일 수요일 마감 톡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장 같은 경우에는 초반부터 코스닥 지수가 제약, 바이오 그리고 의료기기 이쪽 섹터들 급락이 나오면서 코스닥 지수 작년 최저점이었던 617포인트 이상으로 빠지기도 하면서 작년 말 최저점 경신한 상태였는데, 전일 지수를 어느 정도 견인했었던 외국인이 다시 현물 매수세를 보이면서 코스닥 지수 강하게 끌어올려 주면서 양봉까지 전환시킨 상태입니다. 그리고 다만 이렇게 삼성전자 실적 악화라던가 이런 부분들 때문에 대형 IT주가 약세를 보였고, LG디스플레이도 대규모 자금 조달 이슈로 인해서 강하게 빠진 모습이었기 때문에 대형 IT주하고 자동차주들이 어느 정도 약세를 보이면서 코스피 시장은 어느 정도 상대적으로 약한 모습으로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개별적인 이슈로는 일본 수출 규제 관련주들 그리고 일본 불매운동 관련주들이 오늘 또 순환매를 지속하는 모습이었고요. 그 외에는 최근 변동성이 특히 심했던 신규 상장주들이 테마적 강세 흐름을 보였고, 법사위 전체 회의에서 첨생법 안건이 다시 한번 상정됨으로써 관련주 재강세 흐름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수가 의미 있는 자리에서 좋은 반전 모습은 보여준 상태인데, 8월 2일 백색 국가 제외 이슈 관련해서 전후한 시장 반응 어느 정도 확인하는 게 좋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확인해가면서 천천히 페이스 끌어올리면서 이후에 공격적으로 매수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또 내일 해외 시장 마감 보면서 장전 톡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